을 축출하고 평화공세를 펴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결코 속지 않는다는 건 이미 사실 잘 알고 있습니다마는 저 미국의 트럼프가 혹시나입니다. 트럼프가 다 잘 알고 있습니다마는 저기 문재인과 저 김정은의 속임수에 혹시나 흔들릴까 해서 저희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이 자리에서 발표를 하고 미 대사관에 접수할 예정입니다. 존경하는 트럼프 대통령 각하, 저는 대한민국 사기대선 진상규명본부의 상임대표를 맡고 있는 정창화 목사입니다. 오늘 저는 우리 대한민국과 더 나아가서 전 세계의 진정한 자유와 평화를 위해 특별히 대통령 각하에게 저의 생각의 일단을 전해드리기 위해 이 메시지를 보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각하께서 왜 미국의 대통령이 되었으며 현재 한반도의 영구적 평화의 상징인 북한의 비핵화를 달성하기 위해 애를 쓰시고 계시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2016년 미국 제45대 대선 전에 각하께서 하신 말씀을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공약 때문에 각하께서 미 합중국 제45대 대통령에 당선될 것이라고 확신해 마지 않았습니다. 이번 선거는 보통 때의 다른 선거와는 다르다. 미국의 워싱턴을 장악하고 있는 은행 기업가들, 기득권 세력들로부터 나라를 찾아와 진정한 자주국가가 되느냐 안 되느냐의 갈림길에 있는 선거다. 이 말에 많은 미국 국민들은 각하를 선택해 주었고 마침내 당선되셨습니다. 무엇보다 각하께서는 한국 상황에 대해서도 각별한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사람들은
탄핵 열풍이 고조되고 태극기와 촛불이 대한민국을 덮쳤을 때 각하께서는 2017년 1월 백악관 안보보좌관인 맥파랜드 씨를 친히 한국에 보내시어 자세한 상황을 파악하시고 태극기가 진짜 한국의 민심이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말을 들은 태극기를 든 애국 국민들은 얼마나 용기를 가지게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박근혜 대통령께서 한 유튜브 TV와 있었던 인터뷰를 한국 통역관을 대동하여 직접 시청을 해주시어 탄핵에 관한 모든 상황을 파악하겠다고 의지를 표명해 주셨고, 2017년 11월에는 직접 한국을 방문하시어 국회에서 감동적인 연설까지 해 주셨습니다. 한국을 끝까지 지켜주겠다는 그 말씀 아직도 귀에 생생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애국 국민들은 트럼프 대통령 각하를 굳게 믿고 존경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가짜 대통령인 문재인과 북한의 김정은이 합세하여 위장평화 공세를 펼치고 있는 것도 잘 알고 계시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그들은 거짓 평화 공세를 통해 시간을 벌고 ICBM을 완성하여 결국 평화협정 미군 철수를 위한 꼼수를 부리려 한다는 것을 대한민국의 애국 국민이라면 대부분 다 알고 있을 정도입니다. 존경하는 트럼프 대통령 각하, 지금 한국에 있는 많은 애국 국민들은 불안하여 잠을 설치고 있을 정도입니다. 평화협정 미군 철수는 바로 대한민국 적화가 완성되는 마지막 수순이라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노파심에서 말씀드리거니와 그들에게 절대 속지 마시고 작년에 대한민국 국회에서 하셨던 약속같이 자유 대한민국이 수호될 수 있도록 끝까지 지켜주실 것을 간청드립니다. 잘 아시겠지만 문재인은 세계적인 부정선거를 통해 당선된 가짜 대통령입니다. 그들은 백주대낮에 천만 표에 달하는 우리 국민들의 소중한 주권 행사를 가짜 투표지와 왕창 바꿔치기 함으로써 불법 선거, 사기 선거를 자행한 것입니다. 저와 사대본은 이 가짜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아무 죄 없는 진짜 우리의 대통령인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복귀시키기 위해 대법원을 통해 선거무효 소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와 사대본 그리고 저희를 지지해 주시는 많은 애국 국민들과 함께 가짜 대통령 문재인은 조만간에 꼭 끌어내리겠습니다.
그래서 잃었던 한미 동맹을 하루속히 되찾고 한국과 미국이 피를 나눈 혈맹의 동지 국가로서의 면모를 되찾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도 기독교 목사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만 한국의 많은 목사님들도 트럼프 대통령 각하를 이스라엘을 바벨론 식민지로부터 독립시킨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로 보고 있는 분들도 많습니다. 꼭 고레스 왕이 되시어 이 땅의 붉은 용의 무리들을 처단해 주시어 미국도 진정한 자주국가로 거듭나시고 이 지구 전체가 그들로부터 해방되어 진정한 자유와 평화가 깃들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각하의 건승하심을 축복하면서 이만 줄입니다. 2018년 3월 27일 대한민국 사기대선 진상규명본부 대표 정창화 목사 올림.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부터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제가 연설에 들어가기 전에 감사한 말씀을 더 하나 드리겠는데, 강영국 회장님 어디 계셔요? 가셨나요? 이영란 아까 애국가 부르신, 네, 저기 계시는군요. 예, 아까 태극기 나눠주시고 마후라 나눠주셔서 고마워서 이름을 불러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박수해 주세요 좀. <laughs> 예, 여러분이 지금 들은 마후라 이영란 애국 가수가 아까 나눠줬고요. 예, 아, 저기 변호사님 오셨네요. 제가 이름 소개하는 건 네, 안 할까요? 네. 이름 소개는 좀 사양하셔서 이름을 소개를 못합니다. 아주 너무 감사하고 귀한 분들이 이 자리에 많이 오셨습니다. 제가 마음이 흐뭇할 정도로 이렇게 내려다 보니까 눈에 많이 띄셔요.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요 최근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습니다마는 정뭐죠? 정함철, 정함철이란 자가 우리 사대본을 굉장히 모함을 하고 있고, 지난 토요일 날 3시간이나 만나서 저희들의 설명을 자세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그때는 저희들에게 승복하는 줄 알았는데 해지고 나서 지금 현재 시간까지 저희를 모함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서양기 목사님이 아주 팩트를 가지고 이렇게 증언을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아주 집중적으로 모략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러더니 또 정아무개라는 사람이 여러분 아시겠습니다마는 또 이어서 우리 사대본을 헐뜯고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애국지사들이 저에게 너무 전화를 많이 해주셔요. 그 대책을 세워야 되지 않느냐고. 대책 세울 것이 없습니다. 무대책이 대책입니다. 예, 말 같지 않은 거 거기 왜 대꾸해줘요? 대꾸해줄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오늘 정함철에 대한 우리 사대본의 공식 입장이라는 제가 성명서를 작성해가지고 서양기 목사로 하여금 낭독하게 하려고 순서를 가지고 왔다가 오늘 점심을 먹으면서 여러 우리 임원들께서 얘기가, 아니 그거 뭐 정함철이 괜히 띄워줄 건 뭐 있느냐고 이렇게 얘기가 나와서 오늘 정함철에 대한 우리 사대본의 입장을 발표 안 하고 서양기 목사가 그거와 관련해서 이따 연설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국민 여러분, 우리 사대본은 어떠한 사람이 우리를 모략하고 헐뜯고 궁지에 몰아넣는다 하더라도 결코 우리가 좌절하거나 의기소침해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온 국민에게 밝혀드립니다. 작년 5.9 대선은 분명하게 부정선거가 명백하기 때문에 우리가 한 발짝도 뒤로 물러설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지금 머지않아서 적어도 저희 목표는 5월 말쯤 해서 그 이전에라도 좋습니다마는 양심자가 쏟아져 나와서 그 양심자들의 양심 고백으로 인해서 저 대법원이 뭐 재검표할 필요도 없이 이거는 부정선거니까 빨리 판결을 내려갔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 온 국민이 벌떼같이 일어나서 대법원을 압박해야 됩니다. 여러분, 저 지금 우리 그 애국진영에서 흔히 그럽니다.
가장 시급한 것은 개헌저지다. 개헌을 하면 고려연방제가 되고 월남과 같이 적화가 될 수밖에 없는 그 헌법을 개정 지금 준비 중에 있잖아요. 우리 국민이 다 압니다. 여러분, 개헌을 저지하는 길이 뭐냐? 내가 나한테 전화 오는 사람들에게 일일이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내가 우리 사대본이 이 선거 무효 소송을 제기했기 때문에 우리 편에서 고집해서 그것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 까놓고 얘기해보자. 대통령 선거 무효소 그 이상의 구국의 길이 어디가 있는가를 한번 얘기해보라고 제가 이렇게 맞받아칩니다. 아니, 박근혜 대통령 석방하라. 아니, 누구가 석방하라는 거예요? 안 그래요? 이건 냉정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나는 태극기 집회를 비난하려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거 꼭 필요합니다. 왜 필요하냐면 제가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내는 메시지를 읽었습니다마는 대한민국의 태극기 국민이 이렇게 건재하고 있고 저 태극기 국민은 문재인을 반대하고 저항하는 그런 세력이라는 것을 국내외적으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특히 미국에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태극기 집회는 계속해서 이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거기에 구호가, 마땅한 구호가 있어야 되는데 태극기 집회마다 지금 대여섯 개 그룹이 지금 토요일마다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마는 거기에서 모두 부정선거에 대해서 언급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부정선거로 당선된 문재인은 가짜 대통령이므로 당장 쫓아내야 된다고 외쳐야 합니다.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 석방하라, 탄핵하자, 뭐 이렇게만 외치는데 탄핵을 또 누가 합니까? 그렇잖아요. 그거를 뻔히 알면서 우리가 헛구호를 불려서 안 됩니다. 나는 이 자리에서 마이크를 들고 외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을 살려내자고요. 대한민국 살려낼 길이 있습니다. 네, 어떤 길이냐? 선거 무효 소송에 집중하면 됩니다. 예, 이 자리에 못 나오신 분들까지라도 선거 무효 소송을 꼭 승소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예, 그러면 저희가 지금 대법원에 제2차 변론기일 지정 신청을 해놨는데 언제 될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그러나 지난 3월 21일 날 제출했는데 3월 안으로 변론을 할 수 있도록 기일을 정해달라고 했는데 아직도 소식이 없습니다. 며칠 지나서 또 보내고, 지금 누가 그러시는데 또 보내라고 하네요. 또 보내고 또 보내고 또 보낼 거예요. 아, 그러면 대법관들도 무슨 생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온 국민을 이 선거무효 소송에 여론화가 해야 됩니다. 지금 언론이나 정치인들이 한마디만 하면 국민 여론이 확 뒤집힐 텐데 언론이 침묵을 지키고 있고 정치인들이 이 집회를 보고도 못 본 척 한다는 얘기입니다. 분명히 제가 이 집회를 하는 것도 결과를 국회의원들에게 꼭꼭 보내고 있습니다. 다 보고 있대요. 또 게다가 난 어떻게 못 봤다고 하면 좋겠는데 아, 잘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행동에 옮겨야잖아요. 이 얼간이 같은 국회의원들 말이야. 어? 나라가 이 꼴이 된 거 얼간이 같은 국회의원들, 저 국민을 귀 막고 눈 막고 입 막은 저 언론인들, 언론기관들, 이 언론기관 국회의원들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천만 성도들 모두가 다 지금 우리나라가 공산적화되면 교회 문 닫게 된다는 사실을 왜 모릅니까? 압니까? 알면 나와야 되잖아요, 여기요. 예, 제가 너무 고성으로 외쳐서 죄송합니다만은 제 마음의 심정을 그대로 표현했습니다. 예, 지금 제가 너무 시간을 많이 빼들었습니다만은 분명한 것은 우리 소송 이긴다는 사실입니다. 왜 이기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대한민국 버리시지 않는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예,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함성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오초 함성. 예, 감사합니다.